안녕하세요. 타이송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화면에 보이시는 제목에 대해서 영상을 오늘 만들어서 올리기 전에, 네, 어, 여기 뭐야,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왜냐면은 그 카카오톡에, 어저께인가요? 네, 카카오톡에 대화들이 많이 있었는데 저는 어제 나중에 봤습니다. 시간이 지나서. 네, 그리고 이제 나가신 분들 한 세 분 되시는데, 그 중에서 참 두 분은 부부시고, 한 분은 그냥 이제 좀 이렇게 하고 나가셨는데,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, 네. 저희가 무슨 이익 집단이나 이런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, 뭐, 아, 오셔라, 막, 저희 이런 곳은 아닌 거 아시잖아요. 충분히 저희 대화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, 진짜 이런 지금 마지막 어떤 시기에 서로에게 좀 힘이 되어주는 그렇게 협력하는 그런 전국에 아니면 또 전 세계에 다른 나라에 이렇게 있는 사람들이 저희가 뭐 같이 있는 소속돼 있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고 뭐라고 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. 뭐 그럴 것도 없고 그럴 사람도 아니고 제가 그럴 저기도 아니고 단지 저한테 이제 물어보신 내용이 있는데 이제 그 어쨌든 이제 상황이 그 부방장님이 내일 보낸 이유도 저는 이해가 충분히 되거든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아무래도 이제 본인의 서로의 각자의 네, 그 내용들 말씀하는 것들이 좀 다르다 보니까 조금 그냥 이렇게 해서 좀 나가게 되셨는데 저한테 질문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그래서 설명을 드리고 그다음에 좀 그 와이프분은 굉장히 이 지금 상황에 대해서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남편분이 좀 뭐라 할까, 제가 제 느낌에요. 제 느낌에 제가 이따가 설명을 다시 드리겠지만 이런 거에 대해서 물론 이제 가장이기 때문에 압박감이 있을 겁니다. 경제적인 거 모든 거 생각할 때. 그래서 굉장히 좀 고민을 하시면서도 좀 이렇게 접종을 하고자 하는 그 흐름으로 좀 가시는 것 같아요. 그냥 제 느낌의 대화 내용들 보고 하면은. 그래서 제가 그 부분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. 좀 의문이 있는 거는 뭐든지 진실에 대해서는 의문을 먼저 품게 돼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모르시는 부분들은 저희 오픈 채팅방에서 이렇게 저한테 질문해서 물어보고 하시고 하면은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답을 좀 드리고 할 텐데 그냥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만으로 이렇게 아니다 기다 하는 거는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제가 이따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미리 내보내는 게 그분 좀 보시라고, 네. 두 분은 이제 부부시니까 한 분이라도 좀 보셨으면 좋겠고, 또 한 분은 그 아이 귀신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, 근데 그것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예. <laughs> 그거, 저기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. 네, 하나님 말씀이 있는 겁니다. 네, 그거 없다고 왜곡할 수는 없잖아요. 근데 그거를 또 본인의 기준에서 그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기준, 교리 그런 거에 한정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되고 그거에 대해서 막 비판하고 뭐라 하는 거는 매우 위험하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, 그 다음에 흰고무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경제 물가에 대해서는 어쨌든 영상이 따로따로 올라가든지 좀 길어지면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뭐 영상 만드는 대로 네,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